안토니오 콘테는 손흥민이 딸에게 완벽한 남편이 될 것이라고 말했다. 안토니오 콘테는 손흥민을 많이 응원했다. 손흥민이 기존의 모습을 되찾고 더 많은 골을 넣는 것을 도울 뿐만 아니라 손흥민이 딸과 결혼하기를 원한다. 최근 기자회견에서 콘테가 기쁘게 나눴다. 지난 시즌 한국 사람 국가대표는 프리미어리그 득점왕이었지만 이번 프리시즌 네 경기를 마친 손흥민은 많은 동료들이 그를 도우려 했지만 여전히 상대의 골을 찾지 못했다. 운은 손흥민에게 미소를 지지 않은 것 같다. 지난 여름 이적 시장에 돈이 쏟아지면서 토트넘은 많은 우수한 신병을 팀에 추가했으며 특히 손흥민이나 다른 선수들은 모두 메인킥인 골을 위해 더 열심히 노력해야 한다. 토트넘의 목표는 사 위를 차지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은 리버풀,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아스날, 맨체스터 시티와 함께 우승을 위해 경쟁할 준비가 되어 있다. 그러나 토트넘이 삼 승 일 무로 승점 십 점을 받은 새 시즌을 아주 잘 시작했음에도 불구하고 손흥민은 어시스트가 한 개에 불과하며 아직 골을 넣지 못했다. 노팅햄 포레스트 득점에 손흥민은 거의 칠십 분밖에 뛰지 못했고 그 자리를 리샤를리송으로 바꿨다. 브라질 선수는 어시스트와 함께 필드에 들어오자마자 빛을 발했다. 하지만 콘테는 걱정하기보다 항상 한국 스트라이커를 믿고 항상 언론 앞에서 제자를 보호하며 손흥민이 다시 골을 넣고 진정한 모습을 되찾을 것이라고 믿는다. 콘테 감독에게 손흥민의 성격을 좋아하고 자신의 딸과 결혼하면 좋겠다고 말했다. 손이는 예리한 선수다. 그는 정말로 세계 최고의 스트라이커 중 한 명이며 정말 좋은 성격을 가진 사람이다. 라고 이탈리아인 감독은 일요일에 토트넘이 포레스트를 이 대 영으로 이긴 후 말했다. 딸의 남편을 찾아야 한다면 가장 먼저 손이 떠오른다. 라고 말했다. 지금 손이 골을 넣지 못해 많은 비난을 받고 있을 것이다. 하지만 그는 계속해서 자신을 믿으려고 노력할 것이다. 왜냐하면 그는 매 경기마다 손흥민 앞에 기회가 있기 때문이고 우리는 한국 선수에 대한 믿는 마음이 있다. 손흥민이 아직 최고의 모습을 이루지 못할 때 쿨리세프스키와 같은 영입들도 인상적인 통계를 달성했고 일요일 오후 해리 케인의 득점을 도왔다. 이는 그가 아스날에서 쉰여덟 경기를 덜 뛰었음에도 불구하고 니콜라스 페페보다 더 많은 어시스트를 가지고 있음을 의미하다. 콘테가 이번 시즌 신병 리샤를리송과의 계약을 팀에 추가하면서 손흥민의 선발에 대한 경쟁 압박도 훨씬 더 크다. 손흥민과 토트넘의 팬들이 안심하기 위해 다시 득점하는 것만으로 만들어야 한다.
첼시가 손흥민과 함께 극악무도한 인종차별 행위를 한 사람에게 적절한 처벌을 가하는 쪽으로 움직였다. 첼시는 토트넘의 스트라이커 손흥민과 발생한 인종차별적 행동에 대한 조사를 시작한 후 가능한 가장 강력한 조치를 취하겠다고 다짐했다. 한국 선수는 일요일 스탬포드 브리지 경기장에서 이 대 이 무승부의 팬의 표적이 되었다. 사건의 이미지는 소셜미디어에 퍼졌다. 한국 스트라이커가 코너킥을 차고 있는 동안 한 팬이 한국 국민을 조롱하는 제스처를 취했다. 첼시는 이전의 경기장에서 인종차별적 학대로 유죄 판결을 받은 모든 사람에게 평생 금지령을 도입했으며 이 최신 문제를 계기로 확고한 입장을 취했다. 첼시의 홈페이지에는 첼시 축구 클럽은 모든 형태의 인종차별적 행동이 절대적으로 역겹다고 생각한다. 클럽 내부나 커뮤니티 어디에도 존재해서는 안 된다. 라는 성명이 발표되었다. 첼시 에프씨는 매우 분명한 차별에 대해 무관용 입장을 일관되게 표명했지만 여전히 자신을 팬이라고 부르는 바보들이 있어 첼시 에프씨, 감독님들, 선수, 스태프가 진정한 팬을 부끄럽게 생각한다. 우리는 이 사건을 조사하고 있으며 이 개인이 확인되면 클럽에서 가능한 가장 강력한 징벌 조치를 받을 것입니다. 나쁜 사건이 톱 경기의 이미지를 망쳤다.